이천이십오 년은 강렬한 감정을 품고 시작되며 불안한 에너지를 내포한 채 고요한 사원과 신성한 산맥에서 메아리치는 예언을 품고 있다. 먼 땅에서 한 수도승이 등장했으며 그의 지혜와 정확한 예측으로 존경받는 이가 이제 듣는 자들에게 경고처럼 울려 퍼지는 말을 전했다. 거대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 그것은 한국 역사의 흐름을 다시 쓸지도 모를 일이다. 알 수 없는 그림자 속에서 고대 예언들이 현재의 사건들과 맞물리기 시작했다. 한국의 중심부에서 보이지 않는 힘들이 움직이며 피할 수 없는 전환을 준비하고 있다. 예언에 따르면 한 여인의 손에 다시금 에너지가 깃들 것이며 한때 잠들었던 힘이 깨어나 나라의 운명을 형성할 것이라 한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다. 예언은 또한 내륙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언급한다. 그것은 혁신의 바람이며 한국 민족의 본질에서 태어난 진정한 변화의 징조이다. 그 수도승의 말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는 수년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예측을 해왔다. 다가올 불안정, 기존 질서의 붕괴, 예상치 못한 지도자의 등장을 예견했다. 그리고 이제 그는 미래를 바라보며 경고한다. 다가올 운명은 피할 수 없는 것이다. 이미 신호가 나타나고 있으며 이 거대한 변화의 첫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 최근의 사건들은 결정적인 전환점이 가까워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나라는 점점 더 팽팽한 긴장 속에 놓여 있으며 마치 극도로 당겨진 실처럼 끊어지기 직전이다. 멀고 비현실적으로 보였던 일들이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거리에서는 미래에 대한 소문이 끊이지 않으며 지도자들은 불확실한 길을 걷고 있다. 그리고 신호를 읽을 줄 아는 자들은 우리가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는 순간에 서 있음을 감지하고 있다. 대만의 수도승은 과거에도 시대를 초월한 통찰력으로 깊은 변화를 예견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마지막 계시는 더욱 거대한 변화를 가리킨다. 그것은 한국과 그 주변 지역의 근본을 뒤흔들 것이다. 예언의 중심에는 그림자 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힘이 있다. 한때 존재했으나 잊힌 존재가 이제 자신의 자리를 되찾으려 한다. 그 에너지는 다시 여성의 손에 모이며 동시에 국경 너머에서 비롯된 이질적인 힘이 나라를 감싸기 시작한다. 이 말들의 의미는 다양한 해석을 불러일으킨다. 어떤 이는 새로운 지도자의 부상을 의미한다고 보며 그녀가 이전에는 없었던 비전을 제시할 것이라 믿는다. 또 다른 이는 뜻밖의 귀환, 이미 예정된 운명의 반복을 떠올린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조용한 두려움을 느낀다. 변화는 언제나 대가를 치르게 하기 때문이다. 예언은 결코 허투루 전해지지 않는다. 그것들은 미래의 메아리이며 우리에게 불가피한 운명을 경고하는 메시지다.
이천이십오 년은 모든 확신을 뒤흔들 거대한 격변을 가져올 것이다. 균형의 시대는 끝났고 전환은 이미 시작되었다. 한국의 운명을 지배하는 힘들이 움직이고 있으며 새로운 질서가 다가오고 있다. 징조는 이미 모든 곳에 퍼져 있다. 한때 단단했던 땅이 이제 통치자들의 발 아래에서 흔들리고 있다. 최근의 사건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것들은 거대한 판 위에서 재배치되는 조각들이다. 붕괴 직전에 선 나라, 격화되는 내부 갈등, 권위를 잃어가는 지도자들, 그리고 그 틈을 비집고 떠오르는 낯선 목소리들. 지금 한국을 감싸는 에너지는 더 이상 이전과 같지 않다. 무언가 변화하고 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본능적으로 느낀다. 일상에 파묻혀 사는 이들은 즉각적으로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이들은 이미 알고 있다. 운명의 톱니바퀴가 움직이기 시작했으며 역사의 흐름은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이르렀다. 수도승은 이 순간을 대혼란의 시기라고 말했다. 과거의 지도자들이 무너지고 새로운 힘이 떠오르는 시대. 숨겨져 있던 것이 드러나고 높은 곳에 있던 것들이 떨어지는 시대. 그리고 어둠이 퍼진 뒤에야 빛이 다시 밝아올 것이다. 많은 이들이 이 새로운 시대를 이끌 여성의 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해석하려 한다. 혼란 속에서 떠오를 새로운 지도자인가? 혹은 뜻밖의 방식으로 돌아오는 익숙한 존재인가? 아니면 이는 한 사람이 아닌 더 은밀하고 전략적인, 그러나 그만큼 강력한 새로운 권력의 형태를 의미하는가? 수도승은 답을 명확히 하지 않았다. 그는 단지 징조를 가리켰을 뿐 해석은 각자의 몫이었다. 하지만 단 한 가지는 확실하다. 한국의 운명은 다시 쓰이고 있으며 그 변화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다가오는 외부의 에너지는 사소한 변수가 아니다. 국경 너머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무언가를 품고 있다. 그것은 개입일 수도, 새로운 동맹일 수도, 혹은 권력의 판도를 바꿀 미지의 세력의 등장일 수도 있다. 어떤 이들은 한국 밖에 뿌리를 둔 지도자가 등장하여 이 나라의 통치 방식 자체를 영원히 바꿔놓을 것이라 예측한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이 예언 속에서 더욱 암울한 메시지를 읽는다. 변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의 깊은 곳에서, 민족의 심장에서 태어나고 있다. 역사의 거대한 순환 속에서 과거는 반복되며 필연적인 전환을 맞이한다. 나라는 이미 다가오는 시대의 무게를 느끼고 있다. 오랫동안 질서를 유지했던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힘 때문이 아니라 시간 그 자체의 가혹한 흐름 때문이다. 한때 확고했던 권력자들은 이제 불확실성 속에 갇혔고 그들의 실수 하나하나가 이 변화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다.
한때 조용했던 거리에도 새로운 기운이 감돌고 있다. 순간순간 커지는 진동, 그리고 모든 이들이 막연히 감지하는 거대한 변화의 전조. 변화의 바람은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 그것은 모든 것을 쓸어버리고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는 것들을 무너뜨린다. 그리고 그 폐허 위에서 새로운 것이 태어난다. 그러나 그 새로운 존재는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예언은 한 존재가 나라의 운명을 줄 것이며 올바른 순간에 올바른 손으로 에너지가 집중될 것이라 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이제 도래했다. 한국 국민은 언제나 스스로 역사를 만들어왔다. 구원자를 기다리지 않았고 외부의 힘에 굴복하지도 않았다. 지금까지 이루어낸 모든 것은 오직 그들의 결의와 의지로 이루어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낡은 시스템의 붕괴가 임박한 이 순간 내부에서 새로운 힘이 솟아오르고 있다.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이 나라를 다음 장으로 이끌 것이다. 그 존재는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거리에서는 이미 그 기운을 감지하고 있다. 역사는 저절로 쓰이지 않는다. 그것은 결단과 행동, 그리고 시대의 부름을 이해하는 지도자를 필요로 한다. 낡은 구조들은 그들이 곧 사라질 것을 알고 두려움에 떨고 있다. 그러나 과거에 머물 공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는 오직 새롭게 태어날 것만이 의미를 가진다. 이번 변화는 결코 온순하지 않을 것이다. 역사상 모든 거대한 전환과 마찬가지로 저항과 불확실성이 따를 것이며 미지의 세계를 두려워하는 이들이 그 흐름을 막으려 할 것이다. 하지만 이미 시작된 것을 멈출 수는 없다. 한국은 지금 모든 이들의 눈앞에서 다시 태어나고 있다. 아직 깨닫지 못한 이들도 곧 알게 될 것이다. 이 나라가 외부의 손길을 필요로 한 적은 없다. 한국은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나고 스스로의 길을 찾을 것이다. 수도승이 예견했던 이 순간은 절망의 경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역사의 흐름이 반드시 순환하며 혼돈의 끝에는 반드시 새로운 탄생이 따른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메시지였다. 멀리서 지켜보는 이들도 이 변화의 힘을 감지하고 있다. 이번 변화 이후 한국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다가올 일들은 용기를 요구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계시의 시간이 도래했다. 한국은 폭풍을 견디고 그 너머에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다. 한국은 지금 새로운 각성의 문턱에 서 있다. 거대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으며 모든 징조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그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다. 그것은 역사를 새롭게 쓸 결정적인 순간이며 국가의 흐름을 바꿀 전환점이다. 역사는 항상 쇄신의 주기를 따라 움직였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다. 예언은 붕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이야기한다. 한국이 단순히 다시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더욱 강력한 존재로 거듭날 것임을 의미한다.
이 나라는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도전을 극복하며 스스로를 단련해왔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주기의 시작과 함께 강력한 에너지가 나라의 중심에서 솟아오르고 있다. 과거는 성장과 혁신, 그리고 발전을 가져왔다. 이제 새로운 길이 열리며 더욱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진다. 다가오는 변화는 파괴가 아니다. 그것은 더 큰 목표를 향한 부름이다. 지금은 변혁과 재구성의 시기이며 한국은 단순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넘어 자신의 미래를 다시 정의할 것이다. 민중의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그것은 불확실성의 외침이 아니라 결연한 의지가 모인 합창이다. 국민들은 발전을 원하고 새로운 사상을 갈망하며 더욱 강하고 단결된 나라를 꿈꾼다. 이 에너지는 날마다 커져가며 운명의 톱니바퀴를 움직인다. 다가올 변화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용기를 가지고 받아들여야 할 때다. 역사의 위대한 시대들은 항상 각성으로부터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 각성은 이미 시작되었다. 한국은 단순히 과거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를 창조하고 있다. 이 전환을 이끄는 힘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이 나라의 정신에서 성장하고 혁신하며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려는 의지에서 비롯된다. 수도승의 예언은 나라의 운명을 줄 존재를 예고했다. 그리고 이제 그 힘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그것은 쇄신과 희망, 그리고 도약을 향한 에너지이다. 자연스럽게 나타나 한국을 안정과 번영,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의 미래로 이끌 것이다. 거리에는 이러한 변화의 기운이 감돌고 있다. 공기는 달라졌고 사람들의 시선에는 기대감이 담겨 있다. 이 변화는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미래 세대는 이 순간을 위기의 시대가 아니라 도약의 시대라고 기억할 것이다. 불확실해 보였던 전환의 시기가 이제 필수적인 도약의 과정으로 자리 잡았다. 한국은 언제나 스스로를 재창조해왔다. 길을 잃지 않았고 항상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왔다. 그리고 지금 또 한 번 스스로의 힘으로 변화하고 있다. 예언은 파괴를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환이 반드시 새롭게 태어나야 함을 상기시키는 메시지였다. 한국은 지금 더욱 찬란한 미래를 향한 준비를 마쳤다. 징조는 처음부터 곳곳에 존재했다. 그것을 볼 줄 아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명확했다. 한국은 운명에 휩쓸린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의지로 방향을 정하고 있었다. 역사 속에서 한국은 언제나 변화에 적응했고 스스로를 단련하며 도전에 맞섰다. 이제 불확실해 보였던 이 시기는 거스를 수 없는 부활의 순간으로 변모했다. 한국은 더욱 위대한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예언이 말했던 강력한 에너지는 이제 분명해졌다.
하지만 그것은 특정한 한 사람이나 단일한 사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것은 집단적인 움직임이며 전국적으로 퍼진 각성이다. 국민들은 더 이상 미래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깨달음이야말로 변혁을 이끄는 진정한 힘이었다. 한때 불안으로 가득 찼던 거리에는 이제 전혀 다른 공기가 감돌고 있다. 두려움은 희망으로 바뀌었고 망설임은 행동으로 변했다. 변화의 물결이 도시를 가로지르며 퍼져나가고 있으며 국민들은 점점 더 하나로 뭉쳐가고 있다. 더 이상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리고 마침내 거대한 변화가 현실로 나타난다. 그 변화는 급작스럽지도 폭력적이지도 않다. 그것은 자연스럽고 필연적이다. 마치 긴 밤이 지나고 첫 햇살이 천천히 퍼지는 것처럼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확신과 함께 스며든다. 예언은 강력한 존재의 손에 에너지가 다시 모일 것이라 했다. 그러나 이제 그 존재가 단 하나의 인물이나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 분명해진다. 변화는 거대한 불꽃처럼 번져나가고 있으며 그것을 믿는 모든 이들이 그 일부가 되어간다. 용기 있는 선택 하나하나가 이 움직임을 키운다. 한국은 구원받아야 할 나라가 아니었다. 단지 새로운 길이 필요했을 뿐이다. 그리고 이제 그 길이 모든 이들 앞에 선명하게 펼쳐져 있다. 과거의 의심과 두려움은 사라진다. 이 나라는 외부의 압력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의지로 앞으로 나아간다. 더 이상 분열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는 누구나 이 변화의 필연성을 받아들이며 재건과 새로운 시작의 순간이 왔음을 느낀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역할을 다하며 한국의 운명을 함께 써내려간다. 그리고 마침내 예언이 현실이 된다. 한국은 더욱 강인한 모습으로 새로운 운명을 향해 나아간다. 세계는 이를 지켜보고 있다. 하지만 이 변화가 놀라운 일은 아니다. 한국은 언제나 불굴의 나라였고 지금 일어나는 일은 그 잠재력이 드러나는 순간일 뿐이다. 이것은 파괴를 통해 이루어진 재탄생이 아니다. 그것은 혁신과 재정립을 통한 부활이다. 한국은 외부의 힘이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길을 찾았다. 역사는 이 순간을 하나의 전환점으로 기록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이들은 자신들이 시대의 한복판에 서 있음을 알고 있다. 미래 세대는 이 시기를 혼란과 위기의 시대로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이 순간을 한국이 주도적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한 때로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연 순간으로 기억할 것이다. 변화의 바람은 더 이상 불안의 신호가 아니다.
그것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부드러운 바람이 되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기운이 공기 중에 퍼져 있다. 그것은 사람들의 눈빛 속에, 행동 속에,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심 속에 존재한다. 두려움은 명확한 비전으로 바뀌었고, 불확실함은 확고한 신념이 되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진정한 시작이었다. 오래된 구조들은 이제 새로운 것들에게 자리를 내주었다. 이 변화는 특정한 지도자가 이끈 것이 아니다. 그것은 국민 전체의 정신이 만들어낸 변화였다. 한국은 더 이상 구세주를 기다릴 필요가 없었다. 스스로의 힘으로 운명을 개척할 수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 힘은 이제 의심할 여지 없이 증명되었다. 한국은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 속을 걷지 않는다. 대신 새로운 미래를 향해 확고히 나아가고 있다. 이 시기는 단절의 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재건과 재정비, 그리고 진정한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이었다. 거리는 더 이상 불안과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 차 있지 않다. 이제는 활기로 가득한 에너지가 곳곳에 퍼지고 있다. 한국은 수많은 도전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는 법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이번에도 한국은 다시 한번 스스로의 힘을 증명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로 우뚝 섰다. 변화를 의심했던 이들은 이제 그것이 필연적이었음을 깨닫는다. 저항했던 이들조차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었음을 인정한다. 한국은 무너지지도 길을 잃지도 외부의 힘에 굴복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스스로의 내면에서 오랫동안 찾고 있던 해답을 발견했다. 수도승의 예언은 이루어졌지만 그것은 많은 이들이 예상했던 방식이 아니었다. 붕괴도 종말도 아니었다. 그것은 재정렬이었고 기존 질서의 재구성이었다. 에너지는 마땅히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왔고 한국은 강요된 변화나 외부의 개입 없이 스스로의 길을 찾았다. 역사의 흐름은 반복되지만 반복될 때마다 새로운 요소를 더한다. 이제 한국은 새로운 주기에 들어섰고 이번 주기는 잃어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성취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세계는 이를 지켜보고 있다. 그리고 그들이 보는 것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성장이다. 한국은 흔들리지 않았고 정체성을 잃지도 않았다. 오히려 더 깊이 뿌리를 내렸으며 균형을 되찾고 스스로의 힘으로 더욱 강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과거에는 불안과 망설임으로 가득했던 목소리들이 이제는 확신과 결단력으로 가득 차 있다. 이 나라의 운명은 소수의 손에 맡겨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매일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 국민들의 집단적인 의지에 의해 형성되고 있다.
한때 의심과 불확실성으로 가득했던 거리는 이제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다. 한국은 과거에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당당히 나아가고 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극복이 아니라 도약의 과정이었다. 이제 한국은 더욱 단단해졌고 더욱 강력해졌으며 무엇보다도 더욱 하나가 되었다. 이러한 힘은 모든 결정, 모든 행동, 모든 역사적인 순간 속에서 반영된다. 수도승의 말은 파괴의 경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변화가 피할 수 없는 것이며 때때로 반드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임을 상기시키는 메시지였다. 이제 뒤를 돌아보면 모든 것이 이 순간을 향해 흘러왔음을 알 수 있다. 혁신의 순간, 새로운 출발의 순간, 그리고 오랜 신념이 실현된 순간. 한국은 위기의 시대가 아니라 극복의 시대를 살았다. 이제 불확실성의 시대는 끝났고 성장이 시작되었다. 나라는 스스로를 다시 세우고 변화에 적응하며 더욱 강인한 모습으로 거듭나고 있다. 한때 폭풍처럼 보였던 것이 사실은 더 맑고 넓은 하늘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었다. 이제 한국은 그 끝없는 지평선을 향해 나아간다. 이 순간을 살아낸 이들은 자신들이 거대한 변화의 일부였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은 역사의 전환점을 목격했으며 모든 것이 더 나은 방향으로 변한 그 순간을 기억할 것이다. 운명은 피할 수 없지만 그것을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다. 그리고 한국은 다시 한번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할 힘이 있음을 증명했다. 이제 새로운 주기가 시작된다. 그것은 기회의 시대, 발전의 시대, 그리고 끝없는 성취의 시대가 될 것이다. 미래는 두려움이 아니라 영감의 원천이 된다. 한국은 전진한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은 지금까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위대한 이야기로 채워질 것이다.